짝집 아우지요?
시작해버렸는데? 저 짝집 여기 발전기 바로 있네요. 나이스.
이거 있네.
루인 있네요.
아, 잠수시네. 아, 아오지 앞에서 잠수.
안 돼.
<laughs> 이거 오면 캐비넷 숨어야겠다. 숨어야지.
Oh my god. Oh my god.
오셨네, 오셨네.
<laughs> 어, 죄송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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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아, 그래.
큰일 날 뻔했네. 아오지 앞에서 잠수였어.
예, 와, 한 사, 한 사십 초 잠수한 것 같네. 이거 팔십 초짜리니까.
아, 아, 여기서 오네. 덕구예요, 덕구.
네.
아,
아, 아, 이십 초 정도 잠수 탔나 보구나. 아우, 죄송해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상자깡 좀 하고 올게요.
가자. 네.
아, 근데 다행이다. 아우지. <laughs>
예, 와. 와, 근처에 오고 있었어, 살인마. 아, 사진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빨리 그, 이거 드시라고 빨리 보여줬어야 되는데, 이거. 아, 지금 맛있게 지금
루인
덕구
해왔습니다.
찾아올게요.
짝집에서 지나갔어요.
네.
네.
아마 그거 인성존 그거 더 설치하고 간 것 같아요.
예. 어차피 더, 이제 짝집 거의 쓸 일 없을 것 같아요.
어? 저 보라색 열쇠 얻었어요.
나이스.
보라색이 열 수 있는 건가요?
네, 열 수 있어요. 보라색이랑 빨간색에는 열 수 있고, 애드온 같은 거 붙이면 보라색이, 아, 제가
아, 아.
어, 그쪽 어그로.
풀어드릴게요.
어, 그쪽으로 가요. 더 걸, 더 걸린 쪽으로.
네. 제가 지금 가보고 있어요, 지금. 풀어드릴게요. 제가 한 대 맞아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Nice.
어, 다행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Come on. 어, 저한테 안 와요. 다루님한테 따라가요.
네네네네네.
이거 지금 방금 더 걸린 데 쪽, 그, 판자 쪽 위에 쪽에 덧 하나 깔려 있었거든요. 자동 덫일 수도 있으니까. 돼지 있어요, 그리고.
네.
돼지에.
루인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 판자가 없냐?
아, 아, 루인도 있나요? 오케이, 오케이.
네, 루인 있어서 루인 좀 빠르게 찾아서 지워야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네. 어, 제가 루인 있는 걸 확인을 못했네요.
덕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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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구 쫓아가요.
오케이. 와우.
아이고, 아이고.
아니, 판자가 없어.
그쪽, 그쪽 거의 유사우지 같은 곳이에요. 그쪽에 판자 운점 한 개 있고, 그 앞에 보통 디귿자종 같은 거 하나 뜨면은 그거밖에 없어요, 거기. 거, 거기가 좀 안 좋아요, 거기.
아,
그쪽에 발전기 있으면 그쪽도 발전기 있는 게, 발전기 돌리는 게 나아요, 거기.
심하네.
제가 지금 다롱님 걸린데 완전 맞은편 쪽 지금 보고 있거든요. 여기 일 토예요, 지금.
한 명 앉아있는 사람 조심.
저 일 토 두 개 봤어요.
네, 여기 저도 일 토 지금 하나 봄.
아, 저기 있구나.
저 어그로.
이러 갈게요.
네.
저 조금 멀어서 살짝 시간 걸려요.
네. 제가,
혹시 그 다롱님 쪽에 뭐 더 설치한 거 있나요?
한 분 오고 있어요.
아, 오케이.
어, 없었어요. 근처에는 없었어요.
그, 가고 있는 사람이 저는 아니죠, 데이비드인데. 앉았다 일어나는 사람. 전가요?
얘, 짝집 쪽에 더 두 개 깔았어요.
바로 치유해드릴까요?
오케이.
어그로 오신 것 같은데?
네, 저 지금 어그로.
그럼 저희 그냥 이쪽 발전기 그냥 빨리 돌려버릴까요?
음, 그래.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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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요, 와요.
아, 이거 불토를 못 찾으면 근데 이거 손해 좀 은근히 많이 보겠다. 이거 지금
어, 다른 쪽으로 간다.
트럭, 트랙터 쪽으로는 없고요.
아하.
왠지 누군데 쪽 저기, 예, 저기가 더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왜 이렇게 토템이 안 보이지?
그러니까요. 지금 다롱님 걸렸던 데 쪽도, 아, 불토 여기 확인. 히히.
네, 확인.
이럴, 이럴 줄 알았죠? <laughs> 이럴 줄 알았죠? 아마 루인 이거 일부일 거, 아이가
아, 제가 쐈어야 되네.
<clears throat>
하.
바로 전에 바로 오케이, 아, 오케이. 루인, 루인 컷. 이거 다롱님만 잘 이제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저 열쇠 있어가지고 발전기 빨리 돌리고 발전 찾아도 될 것 같아요.
네. 이거 제가 발전기 살짝 돌리다가 다롱님하고 아예 맞교대 할게요. 다롱님 칼집 없으시죠?
네.
그러면
저한테 와, 왔다가 간다.
저희 지금 가운데 발전기 반 돌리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다롱님 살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돌, 돌려주세요. 예. 제가 완전 누울 거예요. 그냥 다롱님 쭉 빼버리세요.
여기 왼쪽에 덫 있거든요?
어디요?
풀숲에다가?
오케이.
네.
근처에는 없고 저 앞에 있어요. 덫이.
저희 가운데 거 발전기 끝.
오시는 분은 없어요, 덫?
네.
어, 일로 온다.
어디에, 어디에 더 짓나요? 이거 시계, 시계 터트릴게요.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시계 터졌어요.
쟤 덫 안 밟네?
저희 여기 이거 발전기.
와!
어이구.
어, 뭐야, 여기도 깔았네?
와, 이거 안 풀려.
아, 씨. 멘탈 나가네, 이거.
어, 아, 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때려줘서 다행이다. 와, 때려줬다, 때려줬다, 이거. 아, 시계 있어가지고, 오, 다행이다.
네.
잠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우리 다른 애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여기 있다.
내가 눕고 말아야겠다. 빼세요.
네.
쭉 빼세요. 쭉 빼세요. 제가 그냥 제가 제가 누울게요. 제가. 어, 그냥 쭉 빼세요.
따라, 따라가나?
빼세요.
따라가나?
따라가요. 따라가요.
저한테 와요? 얘 반부질 있는데?
와, 반부절 있네. 이거 그냥 판자 그냥 쓰면서 한번 버텨보실래요, 이거? 존님이 이거 뒤에 발전기, 아, 이거
아.
아이고.
힘들겠다, 이거. 안 되겠다. 판자 있나요? 거기 판자 있나요? 아, 안 돼, 안 되겠구나. 아하, tunneling. 와, 반부줄? 반부줄에다가 돼지에다가, 어,
오겠다. 바로 오겠네요.
네, 일단 치료는 될 것 같아요. 이거 제가 그냥 어그로 끌게요.
오케이. 대학 쿨은, 대학 쿨은 해놔가지고. 아, 와! 이런? 뭐, 덫을 이런 데다 깔아놨어. 이거 제가 밑으로 데리고 내려갈게요. 오케이, 저한테 와요.
네.
제발 저까지만 가자. 저까지만 가면 안 될까? 저, 아, 왜, 왜 이래? 아, 얘 핑, 핑 이상해. 하나, 둘, 셋, 셋. 넣는 척 하면서 안 넘고? 아이고, 하지만 안 되지. <laughs> 안 되네.
근데 이 친구 보니까 그냥 한 명만 미친 듯이 노리는 것 같아요.
예.
한 명 걸리면.
예. 이거 그러면은 그냥 발전기 돌려버리고. 잠깐만, 이거 지금 그 아까 저 존님 살려드렸던 데 있잖아요. 그쪽으로 가거든요. 존님 살리는 데 쪽으로 가고 있어요. 예. 오케이.
제가 제가 갈게요 그럼.
예, 바칠도 있나봐요, 이거. 와, 덫이 중간중간에서 하나 더 꾸여갖고 힘들어, 근데 이거. 이거 그냥 저거 위에 거 발전기 대개발 해버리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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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그로.
오케이.
네.
이거랑 저거 아까 존님이 만지던 거 그거 돌리면 될 것 같아요. 그거랑 돌리고 어차피 제가 치료 안 하고 이렇게 하면은 얼추 될 것 같은데. 존님이 아까 돌리던 거 몇 프로인가요? 아, 아,
와, 이 친구 잘한다.
네. 아, 이게 더, 덫을 지금 얘가 잘 깔아놨어요.
어, 되게 생각지도 못한 데다가 덫을 깔아놓네?
예. 이거 그, 원래 평소에 깔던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뭐라 그래야지, 그냥 길목 같은데 그런 데다 깔아놓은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어, 저 이거 이러면 아오지겠다. 자, 아오지여서 그냥 발전기 돌리세요. 저 참고로 그리고 저한테 열쇠 있어서 저 죽으면 아오지에서 열쇠 빼가셔도 돼요.
잠깐만요. 네. 아이, 친구는 버려도 전우는 버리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이거, 아, 이거 잠깐 제가 발전기를 돌려볼게요. 여기 거.
제가 어그로를 한번 끌어볼까요?
네.
네.
아니, 아니면은 잠깐만요. 이거 치료를 하고 있을게요. 그냥 잠깐.
그쪽으로 가는데 세린 세리 쪽.
네, 아, 그러면 저, 저, 저한테 그냥 오게끔 놔, 놔둘게요.
네. 제가 살리러 갈게요 그럼. 아니다 돌아온다.
안 온다. 안 와요, 안 와, 안 와요, 안 와, 안 와.
아.
아, 이거 덫을, 예. 안 돼, 안 돼. 근데 이거 치료하면 안 되겠다.
이 친구 약간 밤 캠핑 해가지고 발전기 돌리시거나 아니면 개구 찾으시고 열쇠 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돌아가요 다시.
이거 발전기 육십 퍼센트거든요?
아 이 친구 참.
이거 살려, 살, 예.
저 심장 소리 들려요. 저 심장 소리 들리면서 저 살, 안 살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지성님, 이거, 그, 치료 한번 해보실래요?
네? 네 하고
이거 어차피 잠식 전에 한번 살려보고, 어차피 한 방 있으면은 나가기 힘드니까 그냥 한 방 없다는 생각하고 같이 그냥 다 데리고 나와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어 어그로.
아이가? 아, 이거 그럼 발전기 못 돌리겠다. 이거 들어가야겠다, 그냥. 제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네. 예 돌아가요 다시.
아, 돌아가도 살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살렸다. 나이스 해주. 어, 어디까지 돌아왔나요? 이 형님 시계 터뜨리고 싶은데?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안 예.
이거 그럼 죽기 전에 살려드릴게요.
발전기 돌린 쪽으로 간 것 같아요.
네.
발전기 돌리던 쪽.
오케이. 발전기 돌리던 거 얼추 구십 퍼센트거든요, 그거.
네.
안 오나? 올 때 됐는데.
맞네. 발 발전기 돌리던 쪽.
아, 시계 못 터뜨리나? 그냥 살릴게요.
발전기 뒤에요.
이거 제가 어차피 치료됐으니까 한 대 맞아드릴게요. 시계 안 터지셨죠?
예 돌아감.
아, 오메.
돌아가
이거 뒤로 이렇게 한번 빼보실래요? 네.
제가 발전기 돌릴게요, 남 남은 거.
이거 제가 한 대 일단 맞을게요. 오케이. 맞고, 대화 있으니까 쭉 한번 빼보세요. 슈슈. 자, 발전기 돌려주시면 됩니다.
예.
오케이. 한 방 없고.
아우.
자, 여기, <laughs> 자, 이제 육십 초 어그로. 자, 쩐님의 육십 초 어그로 갑니다. 아, 이게 칼질 있었으면은 좀 나을만한데. 아, 너무 아쉽다.
대화가 없어가지고 아깝다.
예. 어, 바로 들어요. 와.
저 어차피 그거라서 막 마지막이라 드는 것 같아요. 어, 저 바로 갈고리라서 바로 가요.
오케이.
저 열쇠 제 바닥에 떨궈져 있어요.
네.
아, 여기, 아, 여기, 개구 여기 있네요. 제가, 제가 밑으로 내려갔다 올게요. 열쇠 한번 드셔보실래요?
네.
오케이. 안 되지?
오케이. 저 열쇠 먹었어요.
네. 판자 부셔라. 오케이. 난 저까지 간다. 나 저기 간다. 너. 오케이. 오케이.
개구
저 올라갈 수 있어요. 저 올라갈게요. 개구 열어, 열어, 열어놓으세요. 저 들어갈게요.
어디에요?
개구, 개구. 여기, 가, 디귿자존, 디귿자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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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빨리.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우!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 판자가 또 밑에 두 개가 딱 있어갖고 또.
와, 상, 상자 강하길 잘했다.
예, 와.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게임을 참 더럽게 잘하네요. <laughs> 이게, 스킬러 쏘리, 일단은. 아, 미안해.
쏘리라뇨. 저 터널 당했는데. <laughs>
아, 아, 그래도 아, 랭크, 랭크 차이가 너무 나가지고. 이게. 아, 저는 이제 랭크 차이 많이 나면 그냥 쏘리라고 하거든요, 일단은.
아.
아, 근데 아, 운영은 좀 잘했어요. 근데, 어, 덫을 저희 엄청 많이 밟았어요. 진짜. 별로 생각, 예.
근데 저 친구 퍽이랑 애드온이 그냥 이악 물고 낀 것 같은데요?
<laughs> 와.
그냥 이악 물고 꼈던데 보니까.
그러니까. 아, 그래도 자, 아, 잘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 느낌, 느낌 있던데? 아, 우- 마지막 운이 좋아가지고, 아.